주고 있거든요. 자, 2차 함수를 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자, 여기 표시해 줄 거 생기네. 바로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한다. 자, 동시에 접한다라고 얘기했는데, 동시에 접할 때는 원이 총 몇 번 나오게 되냐면 세 번 나와. 솔직히 말하면 네 번도 나올 수 있어. 이렇게 한 번, 이렇게 두 번, 2, 4분면에 접할 때, 3, 4분면에 접할 때, 4, 4분면에서 접할 때, 그리고 1, 4분면에서 접할 때, 이렇게 원이 총 4개 나오게 돼. 알겠지? 원이 4개 나오게 되는 게 모의고사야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몇 사분면으로 아예 지정을 해줘 버렸지?
2, 4.
2, 4분면으로 줬지. 그럼 꼭지점 자체가 R이 양수라고 두게 되면 마이너스 R, R이고 반지름이 R인 거 맞아?
예.
요렇게 식이 나오게 되겠지. 자, 그러면 내가 요렇게 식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 또 뭐냐? 이 원의 중심이 어디를 지난다고 했지? 이 2차 함수 지난다 했지. 그럼 x자리에 마이너스 r 넣고 y자리에 얼마 넣어라? R 넣으면 성립해야 하는 거 맞습니까?
예.
자, r은 r제곱 플러스 r 마이너스 1 맞나요? 없어지고요. R제곱이 1이 되겠지. R의 값은 풀마 1인데 아까 얘기할 때 r이 양수라고 조건을 줬죠? R의 값은 얼마 될까? 1. 됐습니까? 즉 얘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. 마이 콤마 1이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고요. 따라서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. 자, 이걸 풀어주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y 그 다음에 플러스 1은 equal 0이다 라고 나오게 되겠지. 따라서 이때 a의 값은 2, b의 값은 마이너스 2, c의 값은 1로 그 다 더한 값은 정답은 1이 최종 정답이 되겠다라는 거죠.